아려랑 유튜브. 아려랑에서는 일주일 동안 올라오는 아려랑 영상에 가장 멋진 댓글을 해주시는 분을 뽑아 에어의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시작했어요. 영상을 보시고 멋진 댓글을 달아주시면 매주 일요일 생방 중에 발표를 해드릴 거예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물론 좋아요는 필수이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문구점에 갔다 왔는데요. 문구점에 이렇게 와보니까 짜자자 신상 캔디들이 이렇게 3개가 있었어요. 자, 이름을 각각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거는 짜자자 매실맛 도전장 캔디이고요. 이거는 민트맛 도전장 캔디예요. 그리고 마지막 <laughs> 이거는 보기만 해도 너무나도 신 레몬맛 도전장 캔디입니다. 표정이 다 시게 생겼어요. 이 두 개가 가장 시게 생겼어요. 이거 보세요. 이 두 개가 너무 시게 생겼고, 이거는 표정이 좀 안 신 것 같네요. 아, 근데 반전이 있을 수 있다는 거. <laughs> 나 신거 잘 못 먹는데 어떡하지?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매실맛 도전장 캔디부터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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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오! 아, 냄새가 이상한데? 우와, 오, 뭐지? 여러분 이것 보세요. 얘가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두 개가 있네요. 이건 뭐지? 이건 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이 두 개를 먹어봐야 하는 거잖아. 뭐 먼저 먹어봐야 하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할게요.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뭐라 해야 하지? 매실 냄새, 매실 냄새. 이게 매실이야? 매실이 아닌데? 이거는 약 냄새? 한약 냄새? 한약 냄새. 자, 먹어볼게요. 아, 핑크색, 핑크색. <laughs> 여러분, 침이 계속 나와요. 어떡하자. <clears throat> 괜찮은데? 뭐지? <laughs> 아유, 발 아파. 아유. 살려줘. 아우. 아. 이거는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laughs> 왜 도전장인지 알겠어. 엄청 쉬고, 엄청 쉬어. 어우. 아, 쉬어. 이게 뭐야? 맵진 않은데, 눈물 나는 정도로 <clears throat> 침 계속 나네. <laughs> 너무 쉬어요. 이게 처음 뜯었을 때는 되게 냄새는 좀 그랬는데 괜찮았어요. 처음 뜯어서 딱 먹는데 이게 그 캔디가 아니고 살짝 마이쮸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딱 씹었거든요. 씹을 때부터 <laughs> 씹으면 안 됐어. 씹었는데 갑자기 옛날, 아주 옛날에 제가 그 노랑 색깔의 옛날 그 캔디를 먹었었어요. 레몬맛 캔디. 그거의 3배 정도 신맛이 나요. 너무 셔. 엄청 셔. 그리고 매실맛까지 나가지고 그랬습니다. 이거는 대체 무슨 맛이지? 이것도 매실맛인가? 설마 이건 더 신 거 아니겠지? <laughs> 이거보다 더 시면 나 죽을 것 같은데. 거의 감각을 잃을 것 같은데. 냄새가 왜 이렇게 써? 자, 먹을게요. 누가 포장지만 바꿔놓고 똑같은 걸 나눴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너무하신다. 포장지만 바꿔놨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매실 이렇게 신데 레몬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이번에 이거 뜯을게요. 자, 포장지만 바꿔놓은 거 있고요. 제작자님, 포장지를 바꿔놓으시면 어떡해요? 포장지를 바꿔놔서 지금 감각을 잃었잖아요. <laughs> 자, 먹을게요. 우와, 이번 진짜 사탕이다. 마카사탕 냄새요. 이거는 맛있겠지? 굿이에요. 뭐지? 여러분, 속이 다 뻥 뚫렸어. 근데 왜 이렇게 맵지? 아, 뭐가 어지러워. 뻥 뚫린다, 진짜. 아, 너무 좋다. 아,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처음 먹었을 때는 박하사탕 맛이었는데 이제는 씹었더니 너무 매워서 침을 삼킬 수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멍 뚫리고 귀가 아파요. 죽을 것 같아요. 물 없으면 못 먹는 거. 써. 왜 이렇게 물이 쓰지? 어쨌든 이제 레몬을 먹을 차례예요. 오! 이번엔 포장지 바꾼 거 없어요. 하나만 먹어야겠다. 일단 한번 빨아볼게요. 괜찮네요. 빨았을 땐 괜찮아. 씹으면 난 참을 수 있다. 난 참을 수 있다.
자, 난 참을 수 있어. 나는 오늘 이걸 참아가지고 친구들 앞에서 이걸 먹어가지고 친구들이 이거 안 맵다 해가지고 아, 맵다래. <laughs> 안 싫어해가지고 애들 주면 애들은 딱 먹고 씹으면 뻥 터지는 거야. 괜찮은데? 혓바닥에 닿으면 안 돼. 혓바닥에 닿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 혓바닥에 안 닿는데 왜 이렇게 침이 나오지? <laughs> 왜 이렇게 침. 응? 자, 지금 제가 다 먹었어요. 거짓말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없죠? 깨끗! 여러분, 지금까지 도전장 캔디를 한번 먹어보았는데요. 와, 이거 친구들이랑 장난치기 너무 좋은 강추 아이템입니다. 친구한테 이렇게 뒤에 숨기고 친구야, 어왜 땡땡아 하면은 자, 이거 먹어. 우와, 웬 사탕이야. 아, 그냥 너 먹으라고. 어, 그래, 고마워 하고 친구가 딱 먹잖아요. 그럼 바로 튀으면 됩니다. <laughs> 아주 몰카랑 그리고 장난치기 아주 좋은 아이템 필수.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터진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